<laughs> 아, 자, 이거 멘탈 나갈 것 같아, 진짜. 아, 어떡하지? 아, 진짜. 너 돈 많은데 사십억 장관 연애 많이 나오는 거 내기 한 번 더 하자고? 몰빵 하자고요? 아, 나 옛날에 졌는데, 저 형님한테. 이, 이 아홉 개째, 연애 아홉 개째. 자, 레어만 뜨지 마라. 레어 뜨면 내 여기서 배 아파. 와, 씨팔, 진짜. 이게 뭔데? 한 번 더 해보냐고? 아, 아, 나 미치겠네. 형님, 이십억치 일단 장관 갑시다, 그럼 저랑. 이십억치 대결하죠, 그러면. 형님, 연애 많이 나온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야, 이거 개떨리다, 그냥, 어? 이십억치 형님, 연애가 누구, 연애 많이 나온 사람 거래되는 거 다 가져오기다. 몰빵이다. 맞지, 형님? 갔다. 간다. 자, 쓰리, 투, 원. 자, 연애야, 나와라. 각성소유조가. 아, 거래되는 거. 사통팔달. 소탕형. 연애, 오케이. 오케이. 연애 나이스. 세 개. 연애가 열 개 정도만 뜨면 딱, 오케이, 네 개야. 아, 좋다. 잘 나온다. 연애. 와, 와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조졌다, 잠깐만. 와, 조졌다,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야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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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느낌 싸한데? 아, 느낌 싸한데, 이거? 아, 잠깐만. 이거 뺏기면 진짜 눈깔 돌아가는 거야. 어, 자, 간다. 연애, 오케이, 나이스. 연애, 나이스. 연애, 나이스. 연애, 오케이! 오케이! 이거 왜 이래? 각성소유조가? 야, 존나 떨려! 야! 청년정수? 분노의 정수? 고신정. 고신정. 야, 연애 뭐하냐? 아, 연애야. 너 뭐해, 임마! 연애가 지금 끊겼어요. 조졌어요, 지금. 사통팔달. 와, 조졌다. 열 개 깠는데 여덟 개면 안 나온 편이거든? 아, 잠깐만. 열, 열 개 이상은 나와줘야 돼. 열 개 이상은. 아, 형, 이러지 마. 누에명 뜨거 왜 이러는데, 갑자기? 어? 아! 잠깐만. 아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아니야. 잠깐만. 아, 씨. 잠깐만. 일단 나 본전이거든? 백호 석상 이백짜리 팔고 명패 팔면 본전이야. 난 순익, 손익 분기점을 넘었어, 지금. 근데 이 상태 내가 뺏긴다고? 설마 아니지? 아니지? 아닐 거야? 연애 나오세요, 진짜. 연애 나와주세요. 연애 나와주세요, 진짜. 아, 왜 이래? 아, 진짜 왜 그래? 아, 진짜, 야, 진짜 하나만, 마지막 하나로 제발.
아, 이거 좀 에반데, 잠깐만. 바로 갈게요. 저는 지금 연애 아홉 개 나왔죠? 이 형님 아홉 개보다 덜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이기는 겁니다. 아, 여덟 개 나왔습니까? 여덟 개, 오케이, 여덟 개. 와, 여덟 개야? 자, 고신저. 각성석의 조각. 중급몬 생태지도. 자, 연애가 안 나오고 있죠? 아, 아. <coughs> 소탕이요? 사성박탈? 아, 야! 아, 어떡해, 어떡하니? 진짜 멘탈 나갈 것 같아. 아, 진짜. 아, 아, 아. 오케이, 형님, 잠깐만, 재밌어진다. 형님, 이거 뭐야? 이거 재밌어진다. 형님, 이건 미쳤다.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다, 이거. 형님, 한번 해보자. 끝까지 가보자. 어? 사통? 소탕이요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아, 미치겠다. 아, 칠, 야, 삼십 개밖에 안 깠는데 지금 뭐 벌써 네 개 나왔어, 씨! 아, 이러지 마세요, 제발. 아, 괜찮아. 괜찮아. 막바지 안 나온다. 오십오 개 남은 상황. 일석이조? 아, 아, 씨, 잠깐만. 아, 진짜 욕 나온다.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이러지 마, 진짜. 아, 오십이 개 남았는데, 와, 연애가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뭐야, 이거. 예, 정말, 정말 세상, 세상 참 살기 좋네. 와, 씨! 일단 동점인데, 장관 사십구 개 남았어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! 아, 죄송합니다. 소리 좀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예. 뭐? 연애 연속, 연속 두 번? 아, 씨, 잠깐만. 이거 뭐야! 아! 나 진짜 미치겠네! 연애 몇 개나 나오는 건데. <laughs> 야, 이씨. 아, 나 진짜, 나 진짜. 아, 나 앞으로 형님 안 해, 진짜. 아, 나 종국 형님이랑 안 할래, 진짜. 아, 내 속성 어떡해. 이거 봐. 내 속성 어떡해. 어? 명패랑 이거 줘야 돼. 식빵 나 여덟 개 나왔는데 이 형이 열일곱 개, 나 열일곱 개. 아, 몰라. 이거 하나 써, 그냥.
써, 그냥. 아씨. 돈도 많이 벌었으면 써, 그냥 쓰세요.
하이오 팔십일 오.
아이. 여러분들 사십억 버셨어요, 사십억. 예? 아이, 써, 이 정도 하나 써도 되잖아. 아이. 일단 형님 거래되는 거 일단 다 드릴게. 예, 비싼 거 위주로. 예. 자, 명패. 아, 형님, 아, 근데 또 봐주면 안 돼요? 형님, 잠깐만. 형님, 잠시만요. 명패 하나만 저 주시면 안 됩니까? 명, 안 된다고? 오케이. 바로 그냥 응, 안 돼. 이러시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! 다 가져가, 그냥! 그래! 다, 다 가져가, 그냥. 아유, 화낸 거 아니에요. 예. <laughs> 아, 자, 이거 멘탈 나갈 것 같아, 진짜. 아, 어떡하지? 아, 존나. 아. 석상만 한 십칠억, 십팔억 하지. 아, 드렸습니다. 예. 하... 형님, 저랑 한 판 더 하실래요? 아, 나 앞으로 형님은 안 해, 진짜. 콜? 아, 그만하신다고? 저기요, 저랑 한 판 더 하실 분 계십니까, 혹시? 저랑 한 판 더 하실 분. 이십억씩, 장건. 저랑 한 판 더 하실 분 계십니까? 오케이, 카톡 주십시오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형님, 마을은 어디 가실 거야? 아무데나? 아무데나? 그러면은 형님 리신 가자. 예, 리신에 딱 지금 채팅창 맨 처음에 왔는데 리신, 이 형님 리신, 저는 예식장. 자, 연애 나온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연애 나오는, 연애 많이 나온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연애 많이 나온 사람이. 거래되는 거 다 몰빵입니다. 갑니다. 고신정. 이거 제 거 될 거예요. 연애. 아, 제발. 아, 씨. 어! 야, 일단은 요거 가져오면 이득이야. 씨, 진짜. 요거 가져오면 여러분 제가 사십억 메꿀 수 있습니다. 흥분이 되잖아, 이거. 연애, 연애 오지 마라. 연애 나오지 마라. 백호 사신다고? 아, 연애 또 나서. 아, 연애 두 개. 꼬망청랑? 일석이조? 연애? 아, 연애 나서. 야, 오, 야, 오십 개째 연애가 세 개? 야, 이거 내가 이겼다. 이거 내가 이겼다. 이것도 지면 나는 진짜 나가 뒤져야 돼. 연애 네 개? 왜 갑자기 연애가 또... 오케이. 연애. 어, 다섯 개. 갑자기 연애가 잘 나와. 연애 얘기하지 마, 이제. 연애가 또 나와? 연애 얘기하지 마. 연애 얘기하지 마. 뭐야, 갑자기 일곱 개야. 순식간에 일곱 개 됐어요. 뭐야, 이거?
여덟 개. 연애. 아, 뭐야. 아, 진짜 왜 갑자기 아홉 개야 또. 야, 개오바야. 제가 아까 여덟 개 떴어요. 연애 열 개? 지랄하래? 아니야. 사천원 피스가 갑자기? 갑자기? 연애 열한 개. 연애 열한 개로 장식했습니다. 자, 전판 일 차전 때 제가 연애가 여덟 개 났어요. 일 차전 전적으로 봤을 때 제가 질 확률이 좀 있는데, 예, 불안합니다. 솔직히 지금 미칠 것 같아요. 지금 돌아버릴 것 같네요. 지금. 예, 자, 까도록 하겠습니다. 저 형님 연애 열한 개 나왔지? 나 열두 개 나오면 이기는 거야? 아, 진짜 설마 여기서도 지는 거 아니지? 자, 아직까지 연애가 지금 안 나오는 가운데 연애 하나. 야, 레어템 뭐 다 필요 없어. 연애만 있으면 돼. 조각? 칠월 안에? 어, 이렇게 연애 두 개? 백호정수? 아, 진짜 이러지 마. 연애 오케이. 오케이, 연애. 막판에 많이 나오는 거야. 연애, 오케이. 연애, 오케이. 아니야, 할 수 있어. 기훈아.
이 캐릭터 망했어요. 망했, 망했, 망했어요.
가차! 연애, 오케이. 사십삼 개 남았는데 연애 여섯 개. 오케이. 할 수 있습니다. 연애. 연애, 오케이. 오케이. 스물네 개 남았는데 연애 여덟 개야. 여기서 네 개만 뜨면 돼. 네 개만 뜨면 돼. 네 개만 뜨면 돼. 갑자기 연애가 미친듯이 연속으로다가 자, 다섯 개 나왔습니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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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네 개 남았는데 연애가 열 개. 자, 자, 시간이 그만. 만약 여기서 연애가 뜨면 동점입니다. 나 갈게. 나 갈게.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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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욕 나온다. 아. 갸스끼네요. 나, 나 이제 오, 이거 마지막으로 이제 안 할래, 그냥. 형님, 요거도 가져가요? 내가 이거 저기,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, 나온 거 다 드린 것 같은데, 이제? 나온 게, 내가 이거밖에 없어. 나 쓰레기만 나왔어. 백호석상은 이 형님이 나왔잖아. 아, 백호성 까, 따는 건데, 이거. 아! 아, 백호성 따야 됐는데, 진짜! 이거 땄으면 이득이라고. 아.